할렐루야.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신명기 삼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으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시혼과 전쟁을 하면서 전쟁의 승패가 결정되는 것은 그들 자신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시혼과 그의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심으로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헤스본 왕 시혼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웠지만 이미 승패는 결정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이 성경을 펼쳐서 읽어보시면 사실 전쟁, 이 성경이라는 것은 전쟁서입니다. 전쟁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악한 마귀와의 싸움인 거죠. 오늘 우리들이 삼백오십 장 찬송을 부르면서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이제 쭉 찬송을 불렀습니다마는 그 찬송과 가사를 통해 깨닫는 게 뭐냐면, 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싸움이구나, 영적 전쟁이구나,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 전쟁의 승패는 이미 어떻게 됐다? 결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우리는 승리한 싸움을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승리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우리는 이긴 싸움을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헤스본 왕 시혼이 차지하고 있는 모든 땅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심으로 이스라엘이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고 모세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가기를 금하신 모든 땅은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신앙의 여정에서 적과 어떻게 싸울 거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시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 것이냐, 우리의 대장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갈 것이냐, 우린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 된다는 것이죠. 맨날 마귀만 묵상하고 마귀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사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 마음에 들면 되고 우리 대장 되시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이미 이긴 싸움에 우리는 백 퍼센트 뭐 하게 된다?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 시선은 마귀가 아니라 어디여야 된다? 예수님이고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전쟁의 모습은 신명기 삼 장에서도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이번에 등장하는 족속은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 절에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축구를 보면 말이죠. 축구를 보면 참 재미있는 현상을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어, 뭡니까? 바이에른 뮌헨인가요? 하여간 그 독일에서 그 축구하면은 대표적인 그 클럽이죠. 근데 그 클럽에서 레반도프스키라는 폴란드 선수가 있어요. 근데 이 선수가 지금 바르셀로나로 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중추적인 역할을 하던 선수가 빠졌으면 이 바이에른 뮌헨이 좀 휘청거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상한 건요, 그 선수가 빠져도 그 클럽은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떤 분은 책에 승리의 디엔에이라고 하더라고요. 승리의 디엔에이. 그러니까 이긴, 이긴 팀은 계속 이기고 지는 팀은 계속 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의 디엔에이가 우리 안에 있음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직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산왕 옥과 싸우기도 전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바산왕 옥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아멘. 그 예로 시혼 왕을 들고 있어요. 믿어지지 않지? 자, 그럼 시혼 왕을 내가 어떻게 너에게 줬는가를 기억해봐. 그러니까 승리한 경험을 기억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명기 삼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요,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이 세상에서 적과 전쟁하면서 전쟁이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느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승리하지 못할 전쟁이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어떤 싸움을 하고 있다? 이긴 싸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이 뭐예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승리의 보장이 된 이 성경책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이기는구나. 우리가 이 성경책을 읽으면서 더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을 비리비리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어깨 딱 펴고 당당하게 사는 거라고요. 아멘. 이 강아지도 그렇습니다. 강아지도, 강아지도 이 조그만 강아지 있어요. 그 아주 요만한 강아지. 근데요, 주인이 함께 하잖아요. 그럼 지보다도 몇 배 큰 개한테도 막 대듭니다. 왜? 배후에 있다 이거지. 누가? 주인이 있다 이거지. 개도 주인 알아보고 조그만 강아지가 큰 강아지에게 대드는데 우리 배후에 누가 있어요? 아이, 별로 안 믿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믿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어깨 펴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승리하지 못할 전쟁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삼 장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지 정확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뭐 하신다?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삼 절 읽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는데 이런 전쟁에서 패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너희 손에 갖다가 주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는 이미 어떻게 결정이 된 거야. 이스라엘 자손은 바산왕 옥과 그의 백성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빼앗지 않은 성읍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없는 이유가 신명기 삼 장 오 절에 나와요. 정말 모순적으로 보이는 내용이에요. 인간적으로 보았을 때 사실 이 바산왕 옥과의 싸움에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걸 오 절에서 이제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겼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오 절 읽습니다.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읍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아멘. 이렇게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한 성읍을 어떻게 이스라엘이 점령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는 누구한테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삶도 왜 우리가 하나님 그분에게 붙잡혀 있어야 되느냐? 왜 그분에게 기도해야 되느냐? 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느냐? 승리는 여호와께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신명기 삼 장 십일 절을요, 현대어 성경으로 보시면 다음과 같이 번역하고 있어요. 십일 절 읽습니다. 바산의 왕 옥은 가나안 원주민이던 라파 거인족 가운데서 남은 마지막 사람이었다. 그의 관은 쇠로 만든 것이다. 아직도 암몬 족속의 수도 랍바에 보관되어 있으며 길이는 사 미터가 넘고 폭은 일 점 팔 미터가 넘는다. 아멘. 이 관의 크기가 말이죠, 길이가 사 미터고 폭이 일 점 팔 미터가 넘는다. 그러니까 얼마나 엄청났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삶의 여정에서 우리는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같은 거대한 존재를 만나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매순간 승리하는 비결이죠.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나가서 싸울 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은 야, 저 다윗 이제 개죽음 당하게 생겼다. 여러분, 골리앗이 거의 삼 미터가 가까이 되는 장수에 중무장을 했다고요. 그런데 이 다윗이라는 소년이 물맷돌 다섯 개 가지고 말이죠, 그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대든다고 생각해봐요. 이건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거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랬을 거예요. 아유, 저 애가 참 안 됐다. 이제 개죽음 당하게 생겼다. 이랬을 거란 말이죠. 자, 이건 어떤 눈이에요? 육의 눈이란 말이에요. 육의 눈. 근데 다윗은 어떤 눈이 열렸던 거예요? 영의 눈이 열렸던 거죠. 그래서 다윗의 배후에는 누가 계셨다? 믿습니까? 여러분 배후에 누가 계세요? 에이, 정말이에요? 에이, 안 믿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의 배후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된지 아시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담대한 고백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은 요단강 동쪽에 자리 잡은 지파들에 관한 내용이 나오죠. 그러므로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시면 요단 동편 땅을 어떻게 주었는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서 서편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요단강을 건너서. 자, 말씀 읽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아멘.
여기 십이 절과 십삼 절 보면 루벤 자손 나오죠. 예, 밑줄 그으세요. 또 갓 자손 나오죠. 또 밑줄 그으세요. 또 뭐가 나와요? 므낫세 반지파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요단 동편에서 루벤 지파, 갓 지파, 또 므낫세 반지파가 기업을 얻었구나, 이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얻은 지파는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이 므낫세 반지파라는 건 어, 므낫세 반이라는 지파도 있나? 그게 아니고 므낫세 지파의 반의 그 지파가 이렇게 기업을 얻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서편 가서 또 므낫세 반지파가 또 이제 기업을 얻게 되죠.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에서 먼저 기업을 얻는 조건이 무엇인지 십팔 절에 나옵니다. 십팔 절 읽습니다. 그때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아멘. 그 다음 이쪽에서 빨간 것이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의 군인들, 어디 군인들이에요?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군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모세는 두 지파 반에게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편에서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이 기업을 얻기까지 그들이 먼저 무장하고 나머지 지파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다음 하나님이 아홉 지파 반에게 기업을 삼게 이르거든 두 지파 반은 모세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라, 이렇게 전하죠. 두 지파 반은 요단 동편에서 먼저 기업을 얻은 것에 대한 철저한 대가를 지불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모세는 신명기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자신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아주 중요한 명령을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이 빨간 것은 여러분이 암송하셔야 될 말씀이에요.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란 말이야.
정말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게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죠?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이 일하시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모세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요단을 건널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자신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앞으로 점령할 요단 서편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명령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가 뭐라 그랬죠? 모세 뭐라 그랬어요? 설교라고 했단 말이에요. 설교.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신명기 말씀을 이렇게 쭉 읽어가면 출애굽기와 시, 저 출애굽기하고 뭐요? 아, 민수기. 출애굽기하고 민수기의 내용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왜? 신명기는 이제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자신은 이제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요단 서편 땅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출애굽기하고 민수기 내용이 계속 이제 회고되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이십오 절에서요, 하나님께 이제 구하는 것을 보게 돼요. 끝까지 미련을 두고 두었던 거죠. 이십오 절 읽습니다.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아멘. 보통 같으면 하나님은 모세의 간구를 들어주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를 인정했거든요. 온유함이 지면에서 가장 최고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 보시면 하나님은 단호하게 대답하세요. 이십오, 이십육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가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이 지도자인 모세에게 얼마나 간절한 일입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 불순종에 대해서 진노하셨고 모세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이것으로 내게 족하니 이 일 때문에 더는 나에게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모세에게 허용된 것이 뭐냐? 비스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모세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십칠 절 하반절에서요, 하나님은 다시금 모세에게 결론적인 말씀을 하세요. 이십칠 절 하반절 읽습니다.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겸손하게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으로 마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 뭐냐? 평생 교회 다니고 지옥 가는 사람이야. 정말 그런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천국을 피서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중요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사명을 다한 후에 육신의 장막을 벗었을 때 천사들을 통하여 아버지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이 의식을 갖고 살아가라고. 그러니까 되는 대로 살아서는 안 돼요, 인생을. 항상 이 목적의식이 분명해야 된다. 목적의식. 그게 분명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이십팔 절에서요, 모세에게 마지막 역할과 사명을 주십니다. 이십팔 절 읽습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모세는 요단을 건너지 못하지만 모세 후계자인 여호수아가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느리고 요단을 건너가서 모세가 볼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얻게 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여호수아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 믿음의 명문가를 세워간다는 게 뭐냐? 하나님이 내 인생의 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명의 역할이 몫이 있다는 게 몫이. 그럼 그 몫이 어디에게로 넘어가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던 그 자리에 자녀들이 기도를 이어가고, 또 손주들이 이어가고, 또 증손주들이 이어가고, 고손주들이 이어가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문이 섬기는 교회에서 믿음의 명문가를 세워간다는 게 축복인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그 영적인 계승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물질적인 유산을 물려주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 영적인 유산을 물려줘서 우리 자손들이 끝까지, 아 그래, 우리 부모님이 섬기셨던 그 하나님을 나도 섬겨야지, 이런 신앙의 고백을 갖고 살아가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 이런 것들을 놓친 부모들이 너무 많아요. 내 자녀가 예수를 믿지 않아, 교회를 다니지 않아, 그런데도 문제의식을 느끼지 않는 거예요. 바지끄랑이라도 붙잡고라도 애원을 해서라도 그 자녀들이 교회를 다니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난 예수를 만나게 해야 된다고. 이게 믿는 부모의 사명입니다. 예. 절대적인 사명이에요. 이거 놓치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에게 가장 직무유기하는 거야. 나쁜 부모지, 쉽게 말하면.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데 내 자녀가 예수님을 몰라 지옥 간다고 생각해봐요. 이건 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여러분의 가문이 다 인가기도 되어 예수님으로 구원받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는 그런 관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모세도 그 므리바 물가에서 혈기 한번 부린 것 때문에 결국은 약속의 땅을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끝까지 인내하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끝까지 순종하셔야 돼요. 믿습니까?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 말에 권위와 힘을 실어주시는 거예요. 주신 사명은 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서 끝나는 신앙의 계보가 아니라 우리 자녀들 자자손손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명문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가슴에 손 얹읍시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못 들어간다고 했지만 들어가게 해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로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돈 많이 벌고 육신의 쾌락을 누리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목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돈 많이 벌고 육신의 쾌락 누리고 세상에서 성공한다고 한들 언젠가 그들 또한 이 세상에서 육신의 장막을 벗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일을 우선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을 게을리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일을 게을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음에도 기도를 멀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우리에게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자자손손 대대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명문가가 되게 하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할 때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록에 기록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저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내 삶에 이미 승리케 하신 승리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날마다 기쁨으로 용기를 가지고 가슴을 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일 원근각처에서 말씀을 듣기에 달려올 우리 성도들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께 신령한 영과 진리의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